다 팠어 결국. 없어 이제. <laughs> 여기, 여기 구리광석 이제 없어. 싹싹 다 긁어 먹었습니다. 이게 근성 아닐까? 들여 보내주냐고요? 어, 근데 제가 따로 뭔가를 터치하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. 그냥 여기 와서 그냥 같은 방에서 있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뭔가 같이 하자고 하면은 제가 아마 안 할지 싶어요. 뭐 건축을 하시든 그냥 뭐 와리, 와리가리 하시든 대신에 집이 부서져 있거나 뭐 진짜 뭐 훔쳐내거나 이런 거만 아닌데 그러면 제가 별, 그냥 아무것도 터치 안 할 거예요. 만약에 땅이 필요하다면은 어디다가 땅 하나 박아 드릴 거고요. 어? 아하, 쉽게는 들여보내지 않겠다. 아! 지금 저기 이제 불 세 개 들어온 거 보여요? 저걸 찾아야 되네. 그리고 내 집값은 언제나 맞는 편이지. 깔끔. 아, 얘가 뭔데 도대체 뭐 이렇게 꽁꽁 숨겨놨냐? 음유시인 발로리 배낭! 아, 얘가 배낭이구나. 아니, 저 아저씨는 <laughs> 갑옷 만들어 놓고 왜 다시 제작이야? <laughs> 왜 도대체. 아니, 아까 채팅에 새로운 이제 재질로 집을 짓고 싶다면서요. 새로운 재질로 집 짓고 싶다며. 왜, 왜 똑같은 돌집이냐고. 언제 발전할 거야, 언제.
아야, 진짜 하다못해 돌이 아닌 집을 지어줘! 제발 부탁인데! 제발 돌이 아닌 집을 지어줘. 내, 나 진짜 부탁할게. 하다못해 좀 다른 집을 지어줘. 그리고 제발 네모난 집 좀 그만 짓고. 오케이, 올라왔습니다. 유목민 고지대는 한때 잊혀진 모험과 무한한 부를 약속하는 곳이었다. 그 아래쪽은 저주받은, 저주받은 사냥터인 황무지로 이루, 이루어져 있다. 이들은 저 멀리 다가오는 금빛 햇살을 손끝으로 더듬으며 위로 펼쳐진 반짝거리는 새벽 하늘을 바라본다. 만족이란 언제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으니. 아, 이 아래로 이제 쭉쭉 내려가는구나. 자, 그래서 내가 만족할 만한 공터는 있을까요? 야, 근데 뭐 용도 나오고 이제 나 이거 진짜 며칠 안으로 끝낼 수 있을까? 아, 나 조금 무서워졌거든? 아직도 해야 될 게 많아 보여가지고. 도대체 이게, 도대체 할 게 없다고 하는 사람 도대체 왜 없는 거야? 할 게 계속 나오는데. 나 지금 이 게임 한지 이제 사 일차 넘어서 이제 오 일차 되고 있으니까 어, 미쳐버릴 것 같아. 생각해보면은 잠깐만. 아씨, 잠깐만. 수리하자. 아, 이거 느낌 쎄하다. 느낌 너무 쎄하다 여기. 어, 보스다! 텅 빈 키클롭스. 잠깐만. 어우! 야, 미친! 오! 오케이! 거대한 뼈.
아, 또 하나 정복해버렸다. 뭐야? 아, 그래? 아. 아니, 자기 집을 지었으면 자기 집으로 가라고. <laughs> 남의 집에서 왜 자고 있는 거야? 야, 이거 주거침입죄로 신고할 거야. 어, 뭐야? 아, 뭐, 악기도 만들었어요? 언제 또 만들었대? <laughs> 진짜, 지, 진짜 못 말리겠다. 악기는 또 언제 만들었대? 건축도 건축인데, 아, 아, 맞다. 나 이거 한번 위에 올라가 보기로 했지? 가봅시다. 지금 뭘, 뭘 해놨길래 저게 도대체 개집이라고 하는 건지. <laughs> 뭐야? 뭘 만들어 놓은 거야? 아, 야, 이런 타일도 있구나. 오, 벽돌집을 해놨고요. 보니까 한 사람은 자기 집을, 자기 집 인테리어를 그냥 <laughs> 돌만 바꿨고. 아니, 잠깐만, 저거 뭐야? 우와중에 저 오- 오게티 뭐야? 저거, 저 삐져나온 거 저거 뭐예요? 아이, 하다 말았어. 그리고 저것도 뭐야? 어? 이 오게티 뭐야? 어떻게 설명할 거야, 이거? 어? 내가 이거를 한 바퀴 두르고 멀쩡히 있으면 상관없는데, 저 가다가 끊어지는 거 뭐야? 어? <laughs> 이거 뭐야? 이 오게티. 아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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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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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? 이게 건축이야, 응? 이 빵꾸 뚫린 거 어떻게 해결할 거야? <laughs> 요리 맡겨놨을 텐데. 그치. 좋은 게임. 아, 맞아. 농장도 만드, 만들었었지? 이거 뭐야? 어! 아! 아! 뭐야, 이거? 야! <laughs> 누구야, 이거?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, 이걸, 야, 함정을 만들어놓으면 어떡해?
아, 심지어 여기 발광석도 박아놨네? 아, 미친. <laughs> 아, 진짜. 어? 아, 함정을 만들어놨어, 아저씨가. 아이, 나쁜 아저씨로, 나쁜 아저씨로 만나, 이 진짜. 야, 오늘의 마지막 보스인가, 그러면 이, 얘가? 덤벼! 그러니까 나는 얘를, 얘도 본 적이 없어서 그래. 아! 아, 키클롭스가 마지막에 추가된 거야? 와, 세다! 오, 좋아요. 오케이, 가마솥 겟. 낭만은 이거지. <laughs> 이게 낭만이지. 아무튼 재밌었습니다, 오늘. 음, 저는 슬 쉬고, 뭐, 하이라이트 좀 될, 될 만한 거 편집하고, 편집 다 하고, 이제 자러 갈 거예요. 시간 남으면 혼자서 공사 좀 할 거고.